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캄캄한 미로를 헤매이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걷고 있네. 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캄캄한 미로를 헤매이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걷고 있네.
명륜 진사갈비에 가서 몇 인분까지 잡숴봤습니까? 네? 그렇게 물어본 놈은 촌놈이야. 숯불 꺼질 때까지 먹는 거지 무슨 몇 인분이 무슨 소용이 있어. 촌스럽게. 저는 서울 명륜동에서 태어났습니다. 성균관대학교 옆에 있죠? 네.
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잘 먹었습니다. 갈비도 맛있지만 내 마음대로 씹을 수 있는 치아가 있어서 더 행복한 거예요. 벌써 내 나이 때 치아가 부실한 사람이 많더라고요. 치아 하나 튼튼한 것만 해도 큰 복입니다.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아유, 오늘 부평까지 와서, 부평이 어디냐고요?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옛날 대우자동차 공장 있죠? 그 옆에 있어요. 예. 인천시 청천동이라고, 조금 이렇게 멀리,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명륜진사갈비를 우리가 한 여기를 한 10번 왔나? 한 10번 이상 온 것 같아요. 올 때마다 우리의 배고픔을 달래주는 명륜진사갈비 맛있습니다. 동네 가까운 데 명륜진사갈비 있으면 그 초창기하고 지금 오면 완전히 메뉴 자체가 틀려요. 숯불로 또 구워주고요. 아주 질이 많이 향상됐습니다.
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캄캄한 미로를 헤매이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걷고 있네.